안녕하세요. 혜국이에요. 오늘은 청년피자 신메뉴 할라마요를 먹어볼 건데요. 할라마요만 한 판 먹으면 너무 질릴 것 같아서 반반으로 시켰어요. 여기가 할라마요고 이게 진짜 감자피자, 그리고 고구마 치즈바이트 추가했고요. 여기 청양마요 소스가 맛있다 해서 제가 시켰는데 기본으로 할라마요를 시키면 하나 주나 봐요. 그래가지고 하나를 추가해서 두 개가 지금 있고요. 피클도 하나 추가했고 갈릭 디핑 소스도 추가했습니다. 요게 할라마요 신메뉴예요. 짠! 먹어볼게요. 오, 빨리 먹어야 돼. <laughs> 맛있다. 좀 식어서 치즈 늘어나는 맛은 없는데 그냥 맛있는데? 맛있는데? 이건 청양마요 소스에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그리고 할라피뇨 피자가 맵다는 사람들이 있어서 매울까 싶었는데 하나도 안 매운데? 고구마 치즈바이트 갈릭에 찍어서. 내가 다 계산해서 시켰어요. 이게 매우면 이 고구마로 달래주려고 고구마 치즈바이트를 시켰거든. 이것도 맛있겠다. 제가 깜빡하고 접시를 안 가져와서 이거를 접시 삼아. 파스타는 약간 어렸을 때 약간 조금 저렴한 파스타집 가면 먹는 7,900원 막 이런 맛? 근데 맛있어요. 전 이런 맛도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리뷰 이벤트로 받아서 더 꿀맛이에요. 근데 이거 할라마요 한 판 혼자 먹으면 질릴까봐 반반으로 시켰는데 하나도 안 질린다. 이 매콤해가지고. 이거 그리고 가격도 엄청 싸요. 이게 오리지널 피자라 가지고 14,900원인가? 그러니까 저는 라지 사이즈가 16,900원인가 그렇고.
맛있다. 왜 이렇게 맛있게 먹냐고요? 맛있어서. 맛평가 좀 해달라고? 재구매 의사 있냐고요? 가격이 진짜 저렴하잖아요. 14,900원이면. 그럼 나 솔직히 기대를 안 했거든. 기대를 안 했는데, 오씨, 괜찮은데? 진짜? 이거는 진짜 감자 피자래요. 요거는 라지라서 좀 더 비싸요. 근데 이거보다 작은 사이즈는 1, 2인분이거든요. 14,900원. 반반으로 하면 무조건 라지부터 되더라고요. 요거 할라마요가 프리미엄 피자 계열이 아니고 오리지널 피자로 가가지고 14,900원이더라고요. 진짜 싸. 근데 이제 치즈바이트 이거 추가가 4,000원. 그쵸? 레귤러도 15,000원 정도면 괜찮죠? 맛있어. 먹어봐요. 근데 내가 보기에는 일반 도우로 하는 것보다는 치즈 크러스트나 바이트로 하는 게 맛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돈 좀 더 추가될 것 같긴 한데, 근데 맛있다. 그리고 리뷰 이벤트인데 베이컨도 엄청 혜자로 줬어. 나 진짜 이 지점에서 종종 시켜 먹어야겠어요. 맛있네. 네, 배민으로 시켰어요.
근데 약간 치즈가 <clears throat> 막 엄청 늘어나고 이러진 않는데, 근데 안 늘어나는 피자도 그런 대로 또 매력이 있으니까 이렇게 먹어야지. <laughs> 맛있다. <clears throat> 베이컨도 올려서. 근데 이 신메뉴 진짜 괜찮다. 이게 뭐지? 닭가슴살인가? 닭가슴살인가? 이게 뭐지? 근데 엄청 퍽퍽하거나 이러지 않아요. 저는 퍽살 싫어하는데. 하나 뺏어 먹어야지. 파스타 시키면 이거 양념 진짜 약간 많이 안 주잖아. 근데 여기는 양념도 진짜 듬뿍 준다. 근데 이건 지점마다 좀 차이가 있을 것 같긴 해요. 이건 지점마다 차이가 있을 것 같아. 신메뉴 다 먹었다. 아, 피자 꼬다리 찍먹으로 좋겠다고요? 그럴 것 같아. 이게 바이트니까 그렇게도 먹어볼게요.
이건 할라마요랑 진짜 감자피자 반반이랑 이렇게 조합이 괜찮거든요? 근데 혼자 사시는 분들은 사실 라지까지 좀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 레귤러로 그냥 할라마요가 14,900원이거든요? 그렇게 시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 가격도 진짜 싸고. 별로 안 질리는 맛이에요. 그렇게 많이 안 질려. 나는 근데 청양마요 여기 이거보다는 갈릭 소스에 찍어 먹는 게 더 맛있긴 해요. 얌얌님 한 입 드릴게요. 아까 이거 원하셨으니까. 이제 여기까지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